노년의 외로움을 이기는 가장 강력한 방법. 나이가 들수록 조용한 시간이 많아집니다. 하지만 그 조용함이 평화가 아니라 외로움으로 느껴질 때가 있죠. 오늘은 노년의 외로움을 이기는 가장 강력한 방법, 바로 마음의 연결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노년의 외로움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요인입니다. 영국의 한 연구에서는 외로움이 하루 15개비의 담배만큼 해롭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외로움은 심장질환, 우울증, 기억력 저하까지 일으킵니다. 하지만 희소식이 있습니다. 관계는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여는 순간 인생도 다시 열립니다. 외로움을 이기는 첫걸음은 혼자 있지 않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1. 관심을 표현하기. 누군가에게 먼저 안부를 물어보세요. 잘 지내요? 한마디가 마음의 문을 엽니다. 2. 함께하는 취미 만들기. 혼자 보는 TV 대신 함께 걷기, 노래 뜨개질 같은 취미를 찾아보세요. 뇌는 함께할 때 가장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3. 나눔의 시간 갖기. 봉사, 교회 모임, 지역센터 참여도 좋습니다. 누군가를 돕는 마음이 내 마음의 빈자리를 채워줍니다. 사감정 나누기. 힘들 땐 숨기지 말고 털어놓으세요. 진심 어린 대화가 최고의 치유제입니다. 오감사 훈련하기. 매일 한 가지 감사한 일을 떠올리세요. 마음의 시선이 결핍에서 충만으로 옮겨집니다. 한 75세 어르신은 배우자와 사별 후 1년간 거의 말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느 날 마을 복지관에서 그림 그리기 모임에 참여하셨죠. 그날 이후 그는 내가 다시 웃게 될 줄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외로움의 해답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마음의 문을 다시 여는 것. 그것이 회복의 시작입니다. 인간은 혼자 설 수 없는 존재입니다. 누군가와 함께할 때 진짜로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오늘 하루 이 5가지 중 하나만 실천해보세요. 친구에게 전화 걸기, 이웃에게 인사하기, 동네 프로그램 참여하기, 감사일기 한 줄 쓰기, 자신에게 괜찮다 말해주기. 외로움은 관계의 단절에서 오지만 행복은 연결의 순간에 피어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도 누군가가 당신의 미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